자, 지금 루시프, 아니 게헨나스 앞인데 게헨나스 같은 경우에는 루시프론하고 똑같아요. 게헨나스에 먼저 고통을 걸고 탭을 돌려서 해골의 고통, 그 다음 X의 고통, 이거를 그대로 유지하시면 돼요. 딴 거 없어요, 게헨나스도. 아, 근데 게헨나스 스킬 중에 불의 비라는 스킬이 있어요. 흑마 그 불의 비랑 똑같은 건데, 그 지역은 만약에 그 지역에 걸리게 되면은 바로 빠져나오시는 게 중요해요. 그 위에서 딜하면은 어, 뚝배기 깨집니다. 그리고 네임드하고 너무 가깝게 붙어버리면은 스턴을 맞아버려요. 스턴 맞고선 딜을 못하기 때문에 일단은 살짝 떨어진 상태에서 들어가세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지금 게헨나스 고통이 끝났죠? 고통
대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계속 딜. 불의 비 걸리면은 바로 위치 빠져주시고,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마력주입이 들어왔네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아, 불의 비 때문에 약간 포지셔닝이 중간에 흐트러져 가지고 딜 로스가 생겼는데, 아, 마력주입 타이밍이 조금 아쉽긴 해요. 근데 그래도 마력주입을 받아가지고 지금 딜이 꽤 높게 나왔죠. 이렇게 해서 게헨나스 기록은 구십일 점으로 갱신이 되었습니다. 지금 요게 지난주에 가르하고 라그가 좀 공대 자체에서 사고가 있어가지고 <laughs> 그렇게 좋은 성적이 아닌데 오늘은 갱신이 가능할 것 같아요. 오늘 목표는 그러니까 팔십오에서 구십 사이 노도핑, 일반, 일반적인 막공이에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웬만한 고정공대였으면은 그 모아서 광쳤어요 이미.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상, 상위공대는.
그러니까 약간 좀 포지셔닝을 잘 잡고, 잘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불의 비가 떨어졌다. 빨리 일단 나오는 게 중요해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뒷걸음질 말고 이제 개걸음 있죠. 이렇게 해서 빠져나오셔야 돼요. 뒷걸음 치면은 느려요. 그렇다고 앞으로 가서 게헨나스에 붙어버리면은 잘못하면 스턴 걸립니다. 이거 유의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 가르 앞에서 뵙도록 할게요.